하루를 가볍게 사는 법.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무겁습니다. 해야 할 일, 지켜야 할 관계, 책임, 불안, 그리고 끝없는 생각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냥 좀 가볍게 살고 싶다. 하지만 정작 어떻게 가볍게 사는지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하루를 조금 더 가볍게 사는 법. 첫째, 해야 한다는 짐을 내려놓는 것. 우리는 너무 많은 의무 속에 살아갑니다. 잘해야 한다. 성공해야 한다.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마음속에 쌓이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옥죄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책임감과 강박을 혼동합니다. 책임감은 나를 단단하게 하지만 강박은 나를 무겁게 만듭니다. 가볍게 사는 첫걸음은 바로 이건 내가 꼭 해야 하는 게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마음속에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루의 무게는 우리가 쥔 의무의 개수만큼 무겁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그중 하나만 내려놓으세요. 누군가에게 맞추려는 마음 하나, 완벽하려는 마음 하나, 그걸 내려놓는 순간 숨이 조금 더 깊어집니다. 둘째, 비워야 채워진다는 진리를 믿는 것. 가벼움은 비움에서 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 쌓기만 합니다. 매일 일정, 물건, 감정, 걱정, 심지어는 좋은 생각조차 쌓아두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냉장고와 같습니다. 비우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냉장고가 가득 차면 결국 상하기 마련이죠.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 잠깐 시간을 내서 마음 정리를 해보세요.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떠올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제는 그만하자. 놓는 순간 마음은 다시 숨을 쉽니다. 하루를 가볍게 산다는 건 쓸데없는 감정을 버릴 줄 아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셋째, 비교를 멈추는 것. 비교는 마음을 가장 무겁게 만드는 독입니다. SNS 속에 누군가 더 잘 나가는 친구, 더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런데 그 비교는 늘 결핍으로 끝나죠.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하지만 비교는 기준을 바꿀 때 사라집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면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진짜 가벼운 사람은 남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신의 속도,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길에는 시기나 질투 대신 평온이 있습니다. 넷째, 잠시 멈춤의 힘을 아는 것. 하루를 가볍게 사는 사람들은 잘 달리는 사람보다 멈출 줄 아는 사람입니다. 멈춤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그건 충전입니다. 하루 중 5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그 순간 쉴 틈 없이 돌아가던 생각의 톱니바퀴가 멈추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명상이나 산책, 차 한 잔, 햇살 아래 앉아있기. 그 단순한 멈춤의 순간들이 우리의 하루를 다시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지만 내 마음은 천천히 살아도 괜찮습니다. 다섯째, 감사를 습관으로 만드는 것. 감사하는 마음은 하루의 무게를 순식간에 덜어냅니다. 감사는 현실을 바꾸지는 않지만 현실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 감사할 게 뭐가 있을까요? 따뜻한 햇살, 숨 쉬는 공기, 누군가의 문자 한 줄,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은 어떤 감사로 시작할까? 하루를 마칠 때 오늘 어떤 감사로 마무리할까? 그렇게 하루를 감사로 감싸면 인생이 부드러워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얼굴은 가볍습니다. 그리고 그런 얼굴은 주변까지도 편안하게 만듭니다. 여섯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 가벼운 하루는 완벽함을 포기한 하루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최선을 강요당합니다. 매번 잘해야 하고 실수하면 안 되고 인정받아야 한다고 믿죠. 하지만 인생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모난 구석, 부족한 부분, 틀린 선택.
그게 우리를 사람답게 만듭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하루쯤은 아무 일도 안 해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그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가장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일곱째, 지금 여기를 사는 것. 가벼운 하루는 지금을 사는 하루입니다. 과거의 후회에 머물지 않고 미래의 불안에 매이지 않고 오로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삶. 커피 한 잔을 마실 때 그 향과 온기를 온전히 느껴보세요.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대답을 준비하지 말고 진심으로 들어보세요. 지금 여기에 머물면 인생은 더 이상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쌓여 하루가 되고 그 하루가 쌓여 인생이 됩니다. 여덟째, 덜 가지는 용기를 가지는 것. 우리는 많이 가져야 행복할 거라 믿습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멋진 차. 하지만 이상하게도 많이 가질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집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가벼운 하루는 덜 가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고 필요 이상의 욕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인정을 구하는 마음도 버리세요. 비워낸 만큼 마음은 가벼워지고 그 빈자리에 평화가 들어옵니다. 아홉째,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 삶은 언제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 갑작스러운 변화, 사람의 마음. 이 모든 걸 통제하려 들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가볍게 사는 사람은 삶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법을 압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바람이 불면 바람에 흔들리며 그저 그 순간을 받아들입니다. 삶의 무게를 줄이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저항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흘러가게 두는 것. 그게 인생의 유연함이고 진짜 가벼움입니다. 마지막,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것. 가벼운 하루의 핵심은 결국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는 남에게는 따뜻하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냉정합니다.
왜 이걸 못했어? 왜 이렇게 부족해? 이런 말들을 스스로에게 쏟아냅니다. 하지만 마음은 칭찬을 먹고 자랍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오늘도 잘했어. 이 정도면 충분해. 그 한마디가 마음의 무게를 녹입니다. 하루를 가볍게 사는 건 거창한 비법이 아닙니다. 그저 나를 조금 더 이해하고 다정하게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가벼움의 시작입니다. 마무리. 가볍게 산다는 건 아무 일 없이 사는 게 아닙니다. 무거운 일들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게 진짜 가벼움입니다. 하루를 가볍게 살고 싶다면 오늘 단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해야 할 일 대신 하고 싶은 일 하나 하기. 미움 대신 감사 하나 떠올리기. 완벽 대신 지금 이대로 괜찮다고 말해주기. 그 한 걸음이 쌓여 당신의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점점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볍게 사는 지혜. 그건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삶의 무게는 줄이는 게 아니라 다르게 드는 것이다. 지혜로 배우는 하루였습니다.